일주문. 옆에서 볼 때 기둥이 하나이며 마음을 비우고 한 생각 사찰의 시작. 홍련암을 향하여 발걸음도 가볍게. 소나무와 꽃, 연등의 조화가 아름답다. 템플스테이 취숙헌. 전국 일 위 템플스테이 낙산사. 홍예문. 세조 십삼 년 관음도량을 지키기 위해 성곽처럼 쌓은 무지개 모양의 홍예문. 홍예문 앞에 있는 생명수. 홍예문을 들어와서 뒷배경으로 한 컷. 잘 정돈된 정원수와 연등. 사대천왕, 사천왕문 입구 연등. 사천왕문 앞 사방을 지키는 수호신, 고성 양양 산불에도 타지 않았다.
범종루, 바람길이며 화재로 다시 재건이 되었다. 비닐루, 누각. 시원하고 맛있는 둥글레 차를 놓치지 마세요. 비닐루 누각에서 바라본 역동적연 등. 원통보전. 원통보전과 칠 층 석탑. 대웅전을 겹단으로 쌓은 화강암담, 별꽃무늬 담장. 꿈이 이루어지는 길, 해수관음 가는 길. 보타전. 우리나라 다른 곳에서는 볼 수 없는 관세음보살의 총합. 천수, 마두, 준제, 여일윤, 십일면, 성관음, 불공견색, 칠관음보살. 뒤에는 응신불 삼십이 구와 천오백 구의 관세음보살이 계시는 곳. 관음지, 보타락 앞 작은 연못. 해수관음상, 마주보고 뜨는 해. 삼족섬, 돈만 먹는 두꺼비와 비익조, 만져보세요. 부자되고 소원 성취됩니다.
의상대 입구. 의상대사가 좌선하는 곳에 지어진 정자, 혈자리, 바다기운이 충전되는 곳. 의상대에서 홍련암으로 내려가는 길, 파도치는 모습. 관음성지, 홍련암 삼 대 기도처. 홍련암 올라가는 계단. 홍련암 법당, 관세음보살 부처님. 법당 바닥, 작은 네모형 유리를 통해 바라보는 관음불 모습. 이천오 년 대형산불에도 화마를 피해간 기도성지 홍련암.
찬바람에 찬바람. 어, 엄청 맛있어요.